그런데 왜 어깨 통증은 쉽게 낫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유착 때문입니다. 유착은 반복된 염증으로 인해 근육, 인대 등 어깨 조직이 서로 엉겨붙어 생긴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어깨를 많이 쓰거나 과부하가 걸려 염증이 생겼을 때 조직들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으면서 서로 엉키게 되는 겁니다. 이로 인해 어깨가 뻣뻣해지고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유착이 더 단단해지면 치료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유착이 생긴 어깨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팔을 들어 올리기 어렵고 특정 각도에서 통증이 느껴집니다. 둘째, 자다가 어깨가 눌리면 통증으로 인해 잠에서 깨기도 합니다. 셋째, 뒷짐을 지거나 팔을 뒤로 돌리는 동작에 제한이 생깁니다. 이러한 증상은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불편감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어깨 통증 치료로 병원에서는 보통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를 권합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줄여주는 데 효과적이죠. 하지만 이런 방법은 유착을 근본적으로 풀어주기는